인데요.
예.
저, 저 조선일보에 이제 매체가 여러 개 있으니까요.
네, 네.
거기에서 이제 심층 어, 취재가 이제 시작이 되고 이런 이제 움직임들이 보입니다.
아, 아, 그래요?
그래서 곧 이제 나오게 되면 그런 것이 주류 언론들에 의해서도 어, 이제, 이제 그 발표가 되고 그러면 이제 또 어, 긴가민가 하던 중간에 있는 언론이라든가 게임 기자들은 아, 저런 거 우리도 취재해야 되지 않습니까?
네. 음. 네.
보도해야 되지 않습니까? 이런 움직임이 나오게 됩니다.
음.
예, 그래서 이, 이것이 어, 저 전 국민에게 모두 퍼지는 그런 효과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예. 음. 음.
근데 대표님, 우리가 지금 오 년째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그러니까요, 예.
우리가 꿈꿨던 세상이 뭐죠? 우리, 우리말의, 우리만의 말이 아니고 처음에 뭐 한 백 명쯤 알았던 것을 전 국민에게 좀 알려보자.
네.
그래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것을 정말 세상이 알아들을 때까지 우리 한번 외쳐보자 이거 아니었습니까?
그거죠, 그거, 예.